안녕하세요. 늘 빠르게 IT 소식 그리고 제품에 대한 리뷰를 전해드리고 있는 이퓨입니다. 오늘도 정말 따끈따끈한 신제품을 하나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로지텍 게이밍 마우스, 그 중에서 그립감이 좋은 마우스로 많이 알려져 있는 제품이, 그리고 많은 분들이 사용하신 제품이 바로 로지텍 G PRO 제품입니다. 그런데 얼마 전에 이 제품의 무선 마우스가 출시가 될 것이라는 루머가 돌았는데 오늘은 바로 그 제품입니다. 바로 로지텍 G PRO 무선 마우스를 오늘 언박싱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제품의 패키지를 보면 로지텍 G Pro Wireless라고 적혀 있는 걸 볼 수 있고, 제품의 디자인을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제품 사이드 부분을 보면 이 제품이 라이트닝 일 엠에스의 보급률을 가지고 있는 라이트 스피드를 가지고 있는 제품이고, 히어로 센서를 탑재를 하고 있다는 부분을 확인을 할 수가 있고, 그리고 얼마 전에 제가 소개를 해드린 무선 마우스로 올려만 주면 충전이 가능한 파워플레이를 지원하는 제품이고, 이 알지비 라이트닝 싱크가 가능한 제품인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 제품의 언박싱 지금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언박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패키지를 오픈해주면 바로 이렇게 로지텍 G PRO 무선 제품을 만날 수가 있고요. 마우스를 들어주면 아랫부분의 액세서리들을 확인을 할 수 있는데요. 자, 보시면 네, 이 G라고 적혀있는 이 부분에는 유에스비 수신기, 그리고 연장선에 연결할 수 있는 젠더를 볼 수가 있고, 네 개가 적용되어 있는 그 사이드 버튼의 키캡과 버튼 커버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에는 네, 설명서들과 함께 보시는 것처럼 케이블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케이블을 이 앞부분에 연결해서 충전을 해 주실 수도 있고, 만약에 데스크탑과 거리가 멀다고 하면 이렇게 유에스비 수신기를 연장 케이블 연장해서 마우스 앞쪽에 이렇게 두고 사용하실 수 있는 그런 케이블이 들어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로지텍 G PRO 무선 제품의 제품의 크기는 백이십오, 육십삼 점 오 그리고 사십 밀리미터의 크기를 가지고 있고요. 무게를 측정을 해보면 보시는 것처럼 팔십 그램의 가벼운 무게를 가지고 있는 제품입니다. 마우스의 무게가 가볍다는 건 실제로 사용할 때 상당히 큰 장점을 주죠. 왜냐면 움직일 때 이렇게 무리감, 좀 부담 없이 사용을 할 수 있기 때문인데요. 로지텍 G PRO 무선 제품은 방금 보신 것처럼 가벼운 무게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부담 없이 사용을 할 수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제품 하단에는 G 프로라는 wireless 무선 제품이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고, 전원 버튼이 위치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히어로 센서를 탑재하고 있습니다. 히어로 센서는 전력 효율을 열 배 높인 그런 센서인데, 이러한 센서를 통해서 이 제품은 최대 육십 시간, 그리고 알지비 라이트를 사용할 경우는 최대 사십팔 시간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디피아이는 백부터 최대 만 육천까지 사용을 할 수 있는데, 디피아이를 조절할 수 있는 버튼이 상단이 아닌 하단으로 이동을 한 것도 이번 제품의 특징인데, 이러한 디피아이 변경 버튼이 하단에 위치를 하고 있기 때문에 게임 중에 디피아이가 잘못 눌러서 변경되는 그런 문제는 없습니다. 버튼은 오른쪽, 왼쪽, 그리고 휠과 중앙 버튼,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좌측과 오른쪽에 네 개의 버튼이 위치를 하고 있는데요. 이러한 버튼들은 앞서 구성품에서 살펴본 것처럼 커스터마이징을 할 수도 있고, 로지텍 게이밍 소프트웨어를 통해서 그 기능을 변경을 하고 온보드 메모리에 기능을 저장을 해줄 수도 있습니다. 제품의 전원을 켜면 알지비 라이트에 불이 들어오는 걸 볼 수 있는데 천육백팔십만 색상으로 변경을 할 수가 있고요. 이러한 변경은 게이밍 소프트웨어를 통해서 가능합니다. 또한 로지텍 제품들은 헤드셋 그리고 키보드 등과 이런 알지비 라이트 효과를 동일하게 적용할 수 있는 라이트 싱크 기능을 제공하고 있는데요. 이 제품 역시 마찬가지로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패키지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아랫부분에는 파워플레이 코어를 탑재할 수 있기 때문에 로지텍 파워플레이를 사용하신 분들은 마우스패드를 그냥 올려두는 것만으로 지속적으로 충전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로지텍 G PRO 제품이 좋은 평가를 받고 있는 이유는 바로 좋은 그립감 때문인데요. 로지텍 G PRO 무선 마우스 역시 보시는 것처럼 제가 손이 좀 작은 편인데 제 손에도 이렇게 착 감기는 좋은 그립감과 안정감 있는 느낌을 제공을 하고 있고요. 특히 라이트 스피드 일 엠에스의 보고율을 제공하는 센서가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무선으로도 굉장히 빠르게 게임을 즐길 수 있는, 좋은 반응 속도로 즐길 수 있는 그런 마우스였고요. 또한 로지텍 히어로 센서는 이 모든 디피아이 값 안에서 제로 스무딩, 그러니까 마우스를 움직이는 방향 그대로 화면에서 움직이는 제로 스무딩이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에프피에스 게임 등을 즐길 때도 제대로 본인이 움직이는 그대로의 반응 속도를 경험을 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이었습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로지텍 신제품 게이밍 마우스 G PRO 무선 제품을 살펴봤습니다. 로지텍 G PRO 제품은 워낙 유명한 마우스인데요. 이러한 로지텍 G 프로가 가지고 있는 좋은 그립감을 가지고 있으면서 무선의 편리함까지 가지고 있는 제품이기 때문에 이 제품은 당분간 많은 게이머 분들에게 인기를 얻는 그런 제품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이상으로 리뷰를 마치도록 하고요. 구독을 해주시면 앞으로도 이렇게 신제품들을 빠르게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구독 버튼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